일반적으로 이제 차량을 구입할 때 multi-link 서스펜션이냐 아니면 torsion beam 서스펜션이냐 이런 것들 많이 묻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또 세단형을 구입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된 고급차를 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유브이나 차종이 좀 특색이 있는 차들, 소형차이거나 좀 저가형 차량에서는 굳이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된 차량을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적인 측면이 월등히 올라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유지보수비가 비쌉니다. multi-link 서스펜션이. 그래서 고급차에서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orsion beam 구조의 차량이 승차감이 뭐 나쁘다 그래서 뭐 못할 지경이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 보통 뒤쪽에서 탔을 때 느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운전을 혼자 한다고 가정하면은 이 torsion beam 서스펜션의 구조의 차량을 타는 것도 크게 나쁘진 않다고 보는 게 제 견해입니다. 음, 르노차의 이제 엑스엠쓰리 차량도 이제 torsion, torsion beam 구조로 돼 있죠. 음, 약간의 문제점이 있긴 한데 탈만은 합니다. 그리고 이제 multi-link 서스펜션의 이제 차량을 보게 되면 lower arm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upper arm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lower die, upper die 뭐 이렇게들 표현을 합니다. Upper die가 고장이 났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보통 이제 찌그덕 찌그덕 하는 그 쇳소리에 이렇게 문이 어설프게 닫히는 찍찍찍 하는 쇳소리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공업사를 들어가게 되면 거의 십중팔구 어, upper die가 고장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lower die의 고장 원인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소리가 약간, 약간 상반되는 거긴 한데 더그덕 더그덕 덜그덕 덜그덕 이런 소리의 유형이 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lower die 쪽이 고장이 났다는 것을 직시하고 공업사를 들어가서 수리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고급차라 그래도 소재가 알루미늄 소재는 아닙니다. 거의 다 대부분 구십 퍼센트 다 그냥 철빔 형태의 구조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알루미늄 소재로 lower arm이나 upper die를 장착을 하게 되면은 가격이 몇 배로 더 뛰죠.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우리 국내에서의 중, 중형 차량에서는 보기 힘들고, 아주 고급차, 그러니까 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급 정도 올라갔을 때 이런 형태의 어, 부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철빙 구조는 이제 자주, 자주 고장이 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비 측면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에스유브이 차량의 이 multi-link 기능이 적용이 돼 있는 차량들이 꽤 제법 있습니다. 근데 의미가 크게 와닿지 않는 게, 크게 이게 이제 승차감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산타페나 뭐 이런 형태는 이제 그 그런 구조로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타면은 생각만큼 기대하는 것만큼 그렇게 승차감이 썩 좋지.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에스유브이 차량의 구조이기 때문에 에스유브이 차량을 승차감까지 다 두 가지 토끼를 얻듯이 그 모든 기능을 다 가지려고 하면 사실 힘든 부분이죠. 그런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